아, 조금 조용히 낚시를 좀 해보려고 한 마리 잡고 인사를 드리려고 지금 오프닝 인사도 없이 바로 낚시를 진행을 해봤는데, 지금 여기가 최상류거든요. 여기는 영산강 저류지입니다. 지금 주간근무 출근하기 전에 약 한 1시간 정도 낚시를 해보려고 이쪽에 왔는데, 포인트 필드 상황도 좀 보고요. 내일은 붕어 낚시를 할 거라서 여기저기 돌아다녀 볼 계획인데, 아무튼 월, 화, 수, 목, 금 이렇게 오 일 동안 출근하기 전에 재미있는 모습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 앞에, 저쪽 앞에 열린 공간이 약간 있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노려볼게요. 백이 났네. 아, 뭐 반응이 없어요. 여기가 이 상류 쪽만 연, 저기 마름으로 좀 덮이고 전체가 다 연밭이라 애들이 연밭으로 다 가버린 건가, 전혀 없습니다.
마름이 찌들어 있는 가운데 약간 오픈이 돼 있는 곳을 위주로 지금 공략을 해보고 있는데, 와, 진짜 움직임 없네. 진짜 움직임이 없어요. 이런데 보면 어, 가물치가 나와가지고 놀았던 흔적 같은데 요런 거는 군데군데 있거든요. 알짜리는 아니고 막 비 오고 날 조금 뭐라 그럴까요? 흐린 날 막 나와가지고 뒤집고 이런 데를 위에를 헤치고 다닙니다. 가물치가. 지금 여기 언덕 뒤에 풀에 뭐 고라니인지 뭘로 추정되는 녀석이 제가 캐스팅하니까 확 달아나는 소리가 났는데, 오, 달아난 게 아니라 바로 뒤에 있어요. 지금 바로 저기 뒤에 있습니다. 막 풀을 헤치고 다니고 있어요. 야, 조금 고화질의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포케이로 찍었더니 발열 문제로 촬영이 꺼져버리네요. 뭐 제가 알려드린 방법이 꼭 맞다 이건 아니고, 비거리 약 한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조금이라도 더 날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루어를 흔들었을 때 떨어지게 해놓고, 자, 이렇게 해놓고 아주 있는 힘껏 날린 다음에 날아가는 중에 마그네틱을 풀어버릴 겁니다. 이렇게 하면 거의 지금 이게 백 미터, 백 미터 합사줄이 거의 한 뭐 십 미터 남았을까요? 굉장히 멀리 날릴 수 있어요. 이렇게 던지면.
근데 저는 그렇습니다. 저는 이게 꼭 맞다는 건 아니고, 근데 이렇게 날아가는 와중에 마그네틱을 좀 열어주면 라인 방출이 굉장히 빨리 돼가지고 백러시가 날 수도 있겠다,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. 저는 많이 해봐서 그런지 아직은 백러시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. 거의 대부분 백러시가 초반에 날아가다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흐름을 타면 라인이 풀려가는 속도만 비슷하게 맞춰주면 백러시가 나지 않습니다. 저 멀리서 고기 움직임이 있어가지고 그쪽을 지금 공략하려고 지금 이렇게 캐스팅을 한번 해봤는데 더 날려야 되나 봐요. 야, 오늘은 뭐 배스 입질 한번 못 받고 출근해야겠네요. 내일은 지금 보이는 이쪽 영군락지에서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붕어 낚시를 한번 해볼 건데, 여기가 지금 물이 상당히 많이 빠졌다가 수위가 약간 차 올랐습니다. 이번에 장마 기간 동안, 장마 기간 동안 비가 조금 내렸어요. 어제 저수지 돌아다녀 보니까 만수위가 아닌 곳이 없더라고요. 전부 다 만수위고. 자, 저는 이제 쓰레기 줍고, 눈에 보이는 거는 이 지렁이통 하나가 전부입니다. 굉장히 지난번에 왔을 때는 쓰레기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 언제 와서 치워야겠다 했는데 어제 오늘 쓰레기 주운 게 요거밖에 안 돼요. 깨끗한 소류지, 그 낚시 안 되는 소류지로만 다녔더니 확실히 낚시꾼이 안 다녀서 그런가 쓰레기가 없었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저는 이제 지금 여덟 시 삼십칠 분이니까 얼른 출근해서 오늘 하루도 또 힘차게 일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퇴근하고 영산강 저류지 중류권에 와 있습니다. 이쪽 포인트가 완전 연밭이거든요. 지금 어린이집에 애들 데려가기 전에 잠깐 하는 건데, 원래 이 frog 낚시가 frog 낚시뿐만 아니고 배스 낚시도 이렇게 날씨가 흐리고 막 굉장히 습하고 그러면 topwater 낚시가 잘 되거든요. 제가 비가 올 것 같은 그런 하늘에서 가물치 낚시도 굉장히 많은 마리수를 한번 경험해 본 적이 있는데 그것도 연밭이었습니다. 하루에 가물치 아홉 마리 잡기가 쉬운 게 아닌데 제가 잡다 잡다가 여기 갈빗대가 아파가지고 한 해는 그냥 너무 지치기도 했었고 후킹도 그냥 대충 한 적도 한 번 있었어요. 그놈까지 아마 잘 잡, 잡아냈더라면 열 마리를 채웠는 건데 그날이 오늘 같은 날이었습니다. 이게 낚시하는 제 모습만 보는 게 제가 편집할 때 보니까 별로 재미가 없어요. 앞에 상황이 좀 보여야지. 포인트 완전 대물 나올 것 같죠? 제가 지금 노리는 곳이 바로 이 약간 오픈이 되어 있는 그곳입니다. 근데 워낙에 앞에 키 큰 연들이 많아 가지고 끌어내면 걸면 아무튼 뒤로 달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던 아홉 마리 잡았을 때는 애들이 활성도가 어느 정도였냐면 루어를 이렇게 싹 끌고 와가지고 그 옆에 주변 물 파장을 보면 막 물보라를 일으키면서 돌고래같이 물보라를 확 일으키면서 막 따라와 가지고 연 위에 탁 올라와 가지고 내려온과 동시에 막 무르고 막 그랬습니다. 굉장히 활성도가 좋았는데 꽁이 날아다니네. 나 자전거 타는 사람이 넘어진 줄 알았네. <laughs> 꽁 날아간 소리가 이렇게. 낚시나 꼴랑 한 삼십 분 할 건데 <clears throat> 풀 작업하고 어쩌고 했더니 또 시간이 많이 가버렸어요.
지금은 소니 엑스 삼천 알로 거의 촬영을 하다시피 했고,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좋은 화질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미러리스 카메라를 샀습니다. 뭐 동영상이 좋다고 하는. 그래서 앞으로는 그 녀석으로 재미있는 영상을 아, 만들어야 되는데 실력이 변변치 않아 가지고 이게 낚시 영상에서 고기가 나와야 되는데 자꾸 저만 나오네요. 한 번만 물어주라. 허침질이라도 하고 가게. 지금 이 포인트는 제가 못해도 한 스무 번 이상은 들이댔는데 입질을 한 두 번 정도 받은 것 같아요. 그것도 배스. 가물치는 놀래가지고 점프하는 그 돼지 가물치 그거 한 마리가 다였습니다. 근데 주변이 전부 다 연이 막 쪄들어 가지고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예전에 하류권에서 가물치 한 칠십 정도 되는 거를 히트했을 때는 낚시꾼이 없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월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류에 두 팀이 있어요. 거기가 연하고 마름하고 경계라서 포인트가 좀 좋은 편인데 아쉽게 오늘은 그쪽에서 하지 못하였습니다. 어제 아침에도 입질 한번 못 받고 갔는데 오늘 퇴근하고 나서도 입질을 못 받고 갈 것 같아요. 날씨가 지금 진짜 습하고 막 곧 비가 올 것 같은 그런 하늘이거든요. 지금 저쪽이. 카메라는 비춰봤자 잘 안, 표현이 안 되니까 그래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확실히 낚시꾼이 낚시하기가 좋으면 고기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자리도 차를 주차하고 바로 한 오 미터, 아니 십 미터도 안 되게 걸어와 가지고 바로 낚시를 하니까 진입하기 굉장히 편한데 조과가 없습니다. 이렇게 흐린 날은 애들이 또 발 앞에 나와 있기도 한데 여긴 뭐 발 앞이라고 해봤자 던질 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아, 가기로 해놓고 또 던지고 있네. 갑시다, 가. 자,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이 낚싯대를 한번 활처럼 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늘이 막 천둥 치면서 비가 올 것 같은 하늘이에요 지금. 가자 가자.